위도컷. 어? 이러면 안 되는데?
나이스.
얘들아 푸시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라인컷 라인컷.
나이스.
애쉬컷. 아니 다 잘랐잖아요. 예? 나이스!
잘 가시게.
메컷. 얘 죽여줘! 나이스. 어, 너 씨.
이게 안 되노.
안 돼? 안 된다고? 아니 싸발! 맥필. 메컷. 자리원 자리컷.
응, 또 안 되고요.
윈스컷.
다 잡았는데? 오, 진짜 앞장선다, 진짜.
야, 다 잡았어 다 잡았어.
<laughs> 왜 둠피?
트래커. 와 진짜. 야, 나만 케어해 나만 케어해. 아나컷. 트래커. 와, 나 봤냐? 그냥 오 싸발특 이거. 아니 누가 뻥 줘가지고. 아, 야 종호야 밥 사라진 거 봤어?
어.
내가 우클릭 풀 차징 해가지고 하고서 대가리 한 대 쐈거든? 근데 없어지더라. <laughs> 밑에 메르시 소리 나고. 위도 살렸고.
위도 정면 정면 위도 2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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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와.
위도컷.
나이스.
자리 반피. 윈스컷.
메르시필, 메르시필.
겐지컷. 메르시컷.
<laughs>
<laughs> 개새끼다 이거. 야 봤냐? 와 나 오늘 뭐야? 나 왜 이래? 야 씨발 1인 자탄은 좀. 위도컷. 트래필.
위도짤.
트래커.
위도 조심. 위도 정면.
끄끄끄끄끄끄.
아니, 진짜 둠피야, 그만.
<laughs> 와! 야 1인 자탄! 선 넘네? 아 잠깐만. 아 형들. 아 <laughs> 진짜. 와 이 개씨. 지금 이 판만 보면 킬대 8이야. 나 지금 5death 40kill이거든?
오데스 사, 에?
5death 40kill. 아 이겨야지 이건. 어?
저기요.
예.
오데스 40킬은 좀.
겐지컷. 자리컷.
메컷. 와, 끝까지 존나 잘했다.
인정.
야, 나 1kill만 더 했으면 킬대 9인데 44kill이다.
아, 이거 팟집 보기 싫어요.
아, 아니요, 보세요. 어!
게이득.